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국민 엠씨 강호동 씨에 대한 비난 여론이 상당한데요. 이런 와중에 한 시민이 강호동 씨를 검찰에 고발하는 상황까지 있었습니다. 연수입 삼백억 원에 달하는 강 씨가 세금을 제대로 납부하지 않은 것은 용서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이죠. 과연 이 이야기는 사실일까요? 자세한 소식 만나보시죠.
지난 오일 국민 엠씨 강호동이 국세청으로부터 세무조사를 받아 수억 원대의 추징금을 부과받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연예계에 큰 파장을 몰고 왔는데요. 강호동은 이를 바로 인정하고 추징된 세금을 충실히 납부할 것이라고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케이비에스 일 박 이일에서 하차하고 다른 채널로 이적한다는 소문이 돌면서 시청자들의 아쉬움이 컸던 터에 밝혀진 그의 탈세 소식에 네티즌들은 아쉬움을 넘어 분노를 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탈세로 연예계 생활 최대 위기를 맞은 강호동. 더욱이 지난 칠일 한 일반인 사업가로부터 검찰에 고발까지 당하며 곤욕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강호동은 국민의 사랑을 받으며 국민을 대표하는 진행자임에도 불구하고 국가 경제를 마비시킬 수 있는 범죄를 저질렀다는 이유였는데요. 또한 연간 수입이 삼백억 원이라며 고발한 일반인 사업가의 법원 소장으로 인해 강호동의 연 수입이 삼백억 원이 정말 맞느냐는 논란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이 고발장에서 강호동은 중소기업 매출보다 많은 연 삼백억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이처럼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는 방송인이 국가 경제를 마비시킬 수 있는 중대범죄를 저질러 놓고 추징금만 내면 된다는 태도를 보이고 있다며 법질서를 수호하기 위해서라도 엄격하고 단호한 조사가 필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이에 강호동의 연수입이 과연 얼마나 될지에 대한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강호동은 대한민국 예능계를 이끌어가는 중심축으로 불리고 있고 또한 걸어다니는 일 인 기업으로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각 방송사의 예능 간판 프로그램을 장악하고 있는 데다 일 년 방송 출연료만 이십억 원을 웃돌고 여기에 광고료와 각종 행사료까지 합하면 연수익이 삼십억 원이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문제는 방송 활동 외 부가적인 수입이 더욱 엄청나다는 건데요. 강호동은 지난 이천삼 년 서울 강남 압구정동에 고기 프랜차이즈 일 호점을 개설하며 본격적인 먹거리 사업에 뛰어들었는데요. 이후 전국적으로 오십여 개에 이르는 점포를 열었습니다. 게다가 고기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성공을 거둔 강호동은 이에 머물지 않고 떡볶이 전문점과 치킨 등 외식 사업으로까지 손을 뻗쳤는데요.
현재 그가 경영하는 외식 프랜차이즈는 다섯 곳에 이릅니다. 이 같은 강호동의 수입에 대해 너무 부풀려진 것들이 많다는 입장도 있는데요. 강호동의 측근에 의하면 상식적으로 강호동이 연소득 삼백억 원이라는 말은 앞뒤가 맞지 않는다며 강호동이 방송활동 외에 음식점 등 각종 프랜차이즈 사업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지만 실제로는 강호동이 명의만 빌려주고 광고 모델로만 나섰을 뿐 강호동과는 직접적으로 무관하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수입이 연간 삼백억 원이라는 엄청난 수치의 액수가 거론되면서 그에 대한 비난 여론에 더욱 불을 지피고 말았는데요. 온라인상에서는 강호동의 구속수사 및 퇴출 서명운동까지 벌어졌습니다. 지난 칠 일 한 네티즌이 강호동의 탈세 혐의 구속수사라는 제목으로 서명운동을 벌였고 이는 이틀 만에 서명 목표치인 천 명을 넘긴 상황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탈세 논란에 대해 인정하고 공식 사과 입장을 밝힌 강호동에 대한 가혹한 처사임을 강조하며 또 다른 마녀 사냥을 우려하고 있기도 한데요. 그의 이번 탈세 혐의에 대해 대중이 그를 판단하는 기준의 정도는 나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사실은 그가 대중의 인지도를 등에 업고 막대한 수익을 얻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기본적인 의무조차 지키지 않았다는 건데요. 승승장구하던 국민 엠씨 강호동이 맞은 최대의 위기. 향후 그의 입장과 거취에 대한 부분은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할 듯 싶습니다.